죽음 제발.
그건 그렇게 시끄럽진 않은데? 저쪽이 길인가 봐. 오, 뭐야? 아, 동시에 해야 돼. 동시, 동시.
혼자 열어.
하나, 둘, 셋. 아, 감시카메라 했다. 씨씨티비, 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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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봐, 빼봐, 빼봐. 어, 뭐지?
이미 개판 냈는데.
뭐 아무런 반응도 없으면서 왜 씨씨티비 왜, 왜, 넣, 왜 넣어둔 거지?
그냥 조명. 응, 나 이겼어? 노줌이 잘 받긴 하네.
스카우트 노줌 잘 맞긴 해.
어?
꼭 굳이 그렇게 하려면은 노줌으로 쓰고 싶으면은 모니터를 내 모니터 써. 거기에 그, 그 기능이 있어요. 저 뭐냐, 모니터 자체에 crosshair 기능이 있거든. 그걸 하고 스카우트 쓰고 그냥 노줌, 노줌으로 싸워. 그걸 얼마나 좋아.
아, 근데 대충 아니까 가운데가 어딘지. 여기서 쏴도 맞을, 맞출걸? 못 맞추네? 오케이.
핵, 핵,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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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시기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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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킹, 해킹을 한 것 같은데?
꾹 눌러야 돼.
아, 꾹 눌러야 돼. 아, 다운로드 다 될 때까지 기다리래.
얘도 나오겠지 뭐.
이거 뭐냐, 트위치냐? 야, 트수야, 저기 니가 전 트위치 한다.
오프라인인데? 방송 안 켰어.
뭐? 아, 저 나가라고.
나.
오우씨.
내가 빼는 거 다 이유가 있어. 아, flashlight!
어, 깨졌다.
응, 어디로 가? 여기, 여긴가? 아, 여기네? Flashlight 못 끄나? 이거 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Nie przewidzieli, że tam będzie ty, tyle, tyle liczb.
뭐, 뭐야 이게?
네 마리.
Tyle liczb było. I to, i to wychodzi, to widać, że to wychodzi poza, poza komputer. Poza komputer wyszło to.
씨포 planting 갈게.
응.
슬로우, 슬로우 빌인데?
어, 슬로우다.
여기 아니, 아, 저쪽, 저쪽.
화염병.
B.
화염병.
아, 나 있어. 굳이 플래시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밝은데?
후레쉬 없으면 안 보일 정도인데 이거?
아, 난 다 보여. 얘가 블랙 이퀄라이저 있는 기능이 있는, 어?
조심.
그런 걸, 어, 써야지. 어, 물 왜 이따구로 흘리냐? 아, 깜짝이야.
잘해.
타는 거 맞아?
응? 어떻게 움직여? 콜 엘리베이터.
뭐.
이거 안 부른 거야?
아, 이거야?
씨포다.
타라는 거야? 뭐야?
뭐야 이
아, 아, 깜짝이야. 나 또, 나 또, 씨, 죽은 줄 알았네. 레펠.
레프트. 총알. 두 마리.
죽대지? 아, 눈뽕!
아, 뭐야, 문라이트야.
어우, 씨.
안 보여.
어우, <laughs> 눈뽕! 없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네.
들어가서 왼쪽.
준비됐지? Clear.
안 열리고.
참, 여기 이 층 올라가나봐. 뭔가를 작동을 시켰어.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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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동시.
아, 동시. 하나, 둘, 셋. 길 어디야?
여긴가 보다.
거기야? 열려?
아니? 반대인가 보다. 없잖아.
있어. 아, 근데 있었는데? 호커, 호커 봤나?
어?
어?
잘못 봤나고?
아, 분명 있었는데? 아, 저, 저 길이네.
밑으로 떨어진 거 아니야?
점프해야 되잖아? 어이, 여기 있잖아!
뭐야?
아!
뭐야, 왜 떨어졌어? 놀래서?
어. 어, 살아났다.
어, 살아나. 알고 있었어. 내 쪽으로 바로 오면 엠포 있어.
음, 좀 같이 좀 가자.
기다리고 있잖아. 그래서 됐다.
야, 이, 이 집, 아이씨, 깜짝이야.
먹어, 먹어.
Using the staircase, go to the top floor.
제압사격.
준비됐어?
어.
To open this door, you will need to access control room.
아, 저거, 저기, 저기.
It's connected to the top floor ventilation system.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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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은 뭐냐?
야, 같이 가!
아니 화살표가 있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자꾸.
아, 궁금하잖아. 이거 이거 좀 넓게 넓게 좀 보란 말이야.
아 거참 진짜.
이거 혼자 가려고 그래. 그 뭐야?
내가 누를 거야 이거.
이 뭔데 이거?
설마 다시 돌아가라고?
설마.
예. 아까 그 카드키 때문에 안 열린 거 아니야?
아이씨.
맞네.
그거 봐, 내가 한 명만 가랬잖아. 아, 내가 뭐 같이 가자고 찡찡거려가지고 말이야.
뭐야 이거 몬, 몬스터래. 예. 컴퓨터가 쓰는 거 아닌데?
야, 이거, 이거 뭐 하나.
내가 다 죽였어.
하나, 둘, 셋.
아니 왜 이따구로 열려?
하나, 둘, 셋. 어, 안 열려. 여긴가?
아닐걸?
안 열리는데?
올라갈 데가 없잖아.
다시 볼까? 내가 안, 제대로 안 눌렀나? 아닌데? 안 열, 안 열려. 어? 야, 이 양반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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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봐봐, 이거 버그였다니까, 이거?
끝이네.